<laughs> 예!
우와, 토니! 나랑 다른 거 구해왔네?
하하! 이것이 바로 그 화제의 잠만보의 빅 불닭 피자 아니겠습니까?
유라는 잠만보의 빅 고르곤졸라 피자를 구해왔다고!
와, 각각 다른 맛을 구해왔네?
맞아. 솔직히 이거 구하는 거 진짜 힘들었지.
와, 나 진짜 이거 구하려고 마트만 진짜 4개 갔다 왔어, 4개.
유라는 텐트 치고 잤어. <laughs> 그럼 그럼.
유라키우 다 됐네! 와, 자, 근데 여기에 또 주목해야 될 점이 피자빵 안에 띠부띠부씰이 있고요. 그 띠부띠부씰 안에 포켓몬고 게임에서 쓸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가 적혀있다는 점!
이라! 그럼 무조건 해봐야지.
당연하지. 아, 잠깐만. 나 좀 맵찔이거든?
토니 맵찔이지.
근데 내가 이거밖에 없어서 못 사오긴 했는데 불닭 피자야. 고르곤졸라 피자랑 바꿔주면 안 될까?
바꿔달라고? 유라도 고르곤졸라 피자가 좋아하는데. 그냥 주면 또 재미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토니가 잠만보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서 보여줘.
<laughs>
빵 터지면은 바꿔줄게.
아니, 피자빵 먹는데 왜 빵 터져야 돼?
<laughs> 피자빵 먹으니까 빵 터져야지.
아, 진짜 빵 터트려야 돼?
<laughs> 그냥 터트리는 거 안 돼. 빵 터트려야 돼.
운 띄워주세요.
잠!
잠이 많은
만! 보!
보물 유라!
나 진짜 만까지는 얘가 도대체 뭘 하려고 하나 하고 기대했는데 오케이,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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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잠이 많은 보물 유라씨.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칭찬이야, 욕이야?
아니, 칭찬이지. 슬리핑 뷰티. 숲속에 잠자는 공주, 그 이름하여 유라.
뭐 내가 그렇긴 하지.
이 정도?
자, 가져가, 가져가.
와, 유라, 좋은 거래였다.
<laughs> 좋은 거리였다.
아, 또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먹던 맛을 상기시켜 주려나?
나 빨리 궁금.
피렌체 가봤어요?
네? 아, 그건 왜 물어요?
피렌체에서 먹던 피자랑.
아유, <clears throat> 꿈에서 먹었어요.
피자 먹어야지.
이탈리아 피렌체 한 번도 안 가봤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여기 보니까 유라, 이 치즈가 진짜 쫀득쫀득한 게 이 모짜렐라 치즈의 이 쫙, 우, 이, 아, 식감 알지?
아, 알지, 알지.
아, 이게 좀, 어디까지?
쭈악! 늘어난다! 야!
아야, 이거 알지?
<laughs> 알지, 알지.
알지. 그래갖고 이거 딱 다시 한번 끊어줘. 이거 돌려 먹어야 돼.
이렇게 돌려먹는다고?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먹었던 그 피자 맛.
다 보고 얘기하세요.
네.
유라는 너무 궁금한 게 여러 가지 피자를 먹어봤지만 불닭 피자는 처음 먹어봐.
진짜.
오. 불닭하면 또 코리아 아니겠어?
아, 그런 거야? <laughs>
얼마나 불닭 맛을 잘 살렸을지.
피자가 치즈가 많이 들어있어서 살짝 느끼할 수 있잖아. 이 불닭 피자를 갖고 온 거는 진짜 신의 한 수.
맛있는 한수지.
아마 내가 봤을 때 약간 고르곤졸라가 느끼하면서 담백한 좀 그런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설마 꿀 들어있겠지?
꿀 찍어 먹었잖아, 원래. 들어있겠지? 고르곤졸라인데.
그래 우리 그 부푼 기대를 안고 한번 뜯어볼까?
그럼. 헉, 우와! 생각보다 피자가 큰데?
피자 진짜 커. 얼굴 다 가려져.
그니까. 헉, 가려진 거 맞아?
얼굴 다 가려져.
나 가려졌어? 다 가려졌네.
띠부띠부씰 보이는 것 같은데?
그니까 어디 있는 거지?
이번에는 우리 띠부띠부씰 2세대 무조건 뽑아야 돼.
무조건이지.
우리 그때 하나도 못 뽑았잖아.
솔직히. 맞아. 안 나오면 이건 반칙이야.
진짜 우리 이렇게 힘들게 구해왔는데 2세대 띠부띠부씰 안 나오면 이 피자 다 먹을 거예요.
그래.
잠만보의 빅 고르곤졸라 피자, 그리고
빅 불닭 피자!
Let's go.
Let's go. 자, 유라가 이제 우리가 맛있게 피자를 먹으려면은 어떻게 조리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보면은 선이 있죠?
네네.
이 선까지 비닐을 뜯어줄 거야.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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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냄새가 바로 나!
포켓몬빵이랑은 차원이 달라.
오, 완전.
냄새에 풍미가 느껴져.
오.
어? 이건 내가 중국 쓰촨성에서 먹었던 그 중국 요리의 냄새가 확 올라온대?
중국 쓰촨성 가보셨어요?
빨리 뜯어보자 우리.
<laughs> 우와.
아! 아니, 띠부띠부씰이 얼었어.
축축하고.
비주얼 뭐야?
우와. 아니, 안에 치즈가 뿌려져 있을 줄 알았는데 치즈는 이렇게 따로 동봉이 돼 있어.
치즈 왜 이래? 치즈 왜 얼었어?
치즈가 얼어서 이렇게 부셔져.
피디 삼촌 해동해오셨어야죠, 이 사람이 정말.
그니까요. 바로 먹을 수 있게.
냉동식품이에요.
아하, 유의해야 될 거. 이 띠부띠부씰이랑 이거 무조건 꺼내셔야 돼요. 무조건. <laughs> 같이 돌리면 큰일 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하나 더. 자, 이 치즈가 따로 동봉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이렇게 만져가지고 그래야 균형 있게 치즈를 뿌릴 수 있지.
맞아.
안 그러면은 이게 그냥 딱 한 군데에만 딱 그냥.
맞아. 한입거리로만 이렇게 있을 수도 있다고.
그렇지. 자, 그럼 치즈 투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자, 이 상태로 뿌려주면 되는 거지?
얼굴을?
저는 완료됐습니다.
와, 나 진짜 잘 뿌렸어.
와, 뭐야?
와.
아니, 유라 치즈 봐봐. 유라 치즈는 되게 이뻐.
짜잔. 피자 대학 나온 사람. 아까 열심히 떼더니 뭘 뗀 거야?
이탈리아 피렌체의 그 고르곤졸라 <laughs> 스타일이야. 약간 감성. 이것조차 감성. 왜 웃고 있지, 유라? 왜 비웃고 있지?
아니, 이탈리아 피렌체 사람이 놀라서 올 것 같아, 여기.
저기 피렌체 출신 분들은 연락하지 마세요. 네, 잘 모릅니다.
<laughs> 자, 이제 치즈를 다 뿌려줬으면 뚜껑을 덮은 다음에
죄송합니다. <laughs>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돌려줍니다.
우와!
와!
<gasps> 맛있겠다!
이미 냄새가 이미 피자 맛집이야.
와.
여러분 공개합니다. 잠만보의 빅 고르곤졸라 피자. 따란!
뭐야! 왜 더 맛있어 보이지?
아 잠깐만.
뭐야?
아, 피디 삼촌 솔직히 말해요. 꿀 숨겼죠?
꿀?
네.
그럼 무슨 꿀 얘기하는 거예요?
꿀.
와, 아니 피디 삼촌 배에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거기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꿀 없어?
고르곤졸라를 먹는데 어떻게 꿀 없이 먹어요, 피디 삼촌?
아, 지금 이거 없어요, 없어요.
피디 삼촌 진짜 이탈리아 피렌체 안 가봤어요? 거기서 무조건 꿀 찍어 먹는다고요.
자꾸 피렌체 주민처럼 얘기하시는데 티켓팅 확인합니다.
아, 도와줘, 유라 도와줘. 아,
아, 근데 진짜 꿀이 없는 건 말이 안 된다.
꿀이 없으면 피클이라도 있으세요? 그렇지. 원래 진짜 고기 잘 먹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 피자랄들은 꿀 없이도 먹을 수 있어.
목소리가 떨리는데? 뭐 먹을 수 있어?
아, 들켰어. 와, 이 비주얼.
<gasps> 이야.
아, 뜨거.
빨리 먹었더니.
아, 이미 입에 넣었을 때 맛있어. 아, 이거 진짜다.
진짜?
약간 고소하면서 모짜렐라 풍미가 확 올라와.
어머, 꿀 없이 먹는데 괜찮아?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아, 꿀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그것도 아니야?
꿀은 없는데 거의 약간 피자 전문점 가서 먹는 맛이야.
어. 어. 어머, 진짜?
진짜야.
나 빨리 먹을래. 피자는 손으로 먹어야지.
와, 이 비주얼 봐봐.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음!
아, 이건 맛있다.
와.
어때, 어때? 이거야?
엄청 매콤하네.
아, 매워?
손이 못 먹겠다. 이게 정말 그 치킨의 살이 살아있어. 느끼할 것 같다가 갑자기 매운 향이 확 나면 또 먹을 수 있는 거지.
아니, 별 5점 중에 4점 주고 싶어.
4점.
냉동 피자라 피자 전문점에서 바로 오븐에서 나온 그 맛은 안 나지만 진짜 이 정도면 난 진짜 너무 맛있어.
응. 그치, 간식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면 전자레인지 하나만 있으면.
와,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피삼촌 근데 피클 없으면 저기 단무지라도 좀.
<laughs>
어, 뭐야, 뭐야. 아이, 역시 배우신 분 치킨무라도 있어야지.
<laughs> 그래.
그지? 어.
뜯어, 뜯어, 뜯어.
근데 소리가 왜 이래? 이 양반이 이거 선 넘네.
근데 잘리잖아.
어, 아, 깜짝이야.
피자에는 또 콜라가 필요하니까.
<laughs> 왜 움찔했어?
어, 때린 줄 알았어. 오, 때린 줄 알았어. 아, 이거지.
와, 이거 피자 계속 들어가.
진짜 너무 맛있어.
맵기는 어느 정도 맵기예요?
이 맵기는 신라면보다 조금 덜 매운.
그러면 나도 먹어볼래.
우리 바꿔서 먹어보자.
피자 왔어요.
와!
우와!
더 잘 데워진 것 같은데?
어휴, 피디 삼촌 이제 잘하시네.
고르곤졸라는 어떤가?
매워.
너끈. 아니, 진짜 고소하다.
와, 이거 맛있다. 안 되겠다. 오늘 여기 있는 피자 다 먹어. 뭐야, 뭐야! 와! 내가 끊어줄게. 야! 야! <laughs> 치즈 맛있어? 치즈가 쭉 늘어나는 게, 와, 진짜 이건 대박이다, 진짜.
진짜 맛있다.
인정하면 끄덕여봐. 그렇지. 이 거친 끄덕임. 힘들게 구해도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피자빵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자, 그럼 토니, 띠부띠부씰 확인하자.
좋지. 그럼 여기 안에 4개 들어있으니까 우리 2개씩 바꾸자.
그래?
물건은 준비됐겠지.
그럼.
틀림없나?
자, 두 개 맞다요.
자, 어디 확인을 해보지. 맞구만. 거래를 하지. 수락하시겠습니까?
수락합니다.
자.
좋았어.
<laughs> 한 장.
한 장. 그리고 토니랑 바꾼 거.
유라가 준 불닭피자에서 2세대가 나올 것 같아.
여기에 좋은 게 들어있겠지? 좋았어. <laughs>
뭐야, 유라 벌써 다 뜯었어? 나는 이렇게 고르곤졸라 피자에서 나온 거 2장, 불닭 피자에서 나온 거 2장 분리해봤거든?
응? 유라도 이게 토니랑 바꾼 거 내 거.
자기 거부터 먼저 뽑아보자.
그래.
아, 잠깐만, 여기 빨리 뜯어야 될 것 같아.
내가 이래 높게.
지금 이게 너무 축축해가지고 심지어 안에 보이는데 이거 뭐야!
나 지금 디그다 지금 머리에 봤거든. <laughs> 안 돼. 아니야.
공개해주세요.
할게요. 야!
와! 나인테일!
나인테일! 아, 내가 이것만 보고 디그다로 <laughs> 착각했어.
와! 타임. 여기서 좀 신기한 게, 자, 띠부띠부씰 후면을 좀 보여주실래요?
네. 도전!
포켓몬고에서 쓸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가 바로 여기 있네.
사용 기한이 있어. 2024년 8월 31일까지.
아직 많이 남았네.
그지? 이 2년 정도 시간 있지, 우리가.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
그치?
토니의 띠부띠부씰도 이 피자빵처럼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것이 나올 것인가?
두근, 두근, 두근.
제발! 2세대 포켓몬!
3, 2, 1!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laughs>
자, 갑니다! 짠! 닭꼬리!
와!
닭꼬리!
2세대 아니야?
2세대 맞지?
와! 드디어 2세대가 나왔다!
따다다다다다.
라.
여러분, 토니도 2세대 포켓몬 띠부띠부씰 오너랍니다.
귀여워.
아!
닭꼬리. 너무 귀엽다.
닭꼬리.
자, 그러면 두 번째. 아, 유라도 2세대 나왔으면 좋겠다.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야!
와!
어?
어니북이네!
근본이지.
완전 근본이지.
어니북이 근본이지.
귀여워. 어니북이 근데 있는데. <laughs> 아, 근데 나는 왜 2세대 안 나오냐.
아, 있어? 자, 젖은 띠부띠부씰 안에 내용물을 보고 싶지 않아도 볼 수밖에 없는 1세대 포켓몬 깨비드릴조의 냄새가 나는데
<laughs> 이거 유라 피자에서 나온 거잖아.
공개합니다. 아, 뭐야, 이거 찢어진 것도 지지직 소리가 아니라 드르륵?
드르륵.
자, 갑니다. 기대가 안 돼요. 역시는 역시나 역시죠. 깨비드릴조.
<laughs> 이번엔 2세대가 나오겠지? 토니가 후회하는 얼굴을 보고 싶어. 아, 뭐야! 아, 닭꼬리! 왜 <laughs> 이렇게 좋아해?
토니가 후회하는 얼굴을 달라고 했는데 중요한 건 내가 만약에 이거 두 개 갖고 있었잖아. 중복. 중복이야.
진짜 중복이네.
중복인데 바로 버려버렸지.
아니, 2세대 포켓몬 닭꼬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
에이, 신에게는 아직 두 발이 남아있습니다. 이것은 불닭피자에서 받은 거지요. 갑니다. 짠! 자, 공개합니다. 이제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가자!
아! 아니, 이게 뭐야? 설마 이거 깨비드릴죠?
이거 깨비드릴조면 역대급이다, 진짜.
와, 각자 다른 마트에서 이 피자를 구해왔는데.
자, 토니의 피자에서 닭꼬리가 두 개 나왔고 유라의 피자에서 어니부기가 두 장이 나왔어요.
닭꼬리랑 나는 깨비드릴조고 토니는 나인테일이네.
이것은 바로 잠만보 빵의 평행이론?
아니, 그럼 우리 한 번에 뽑자, 이거는.
자, 좋다!
왜냐면 다를 수도 있잖아?
좋다! 좋다!
다를 수도 있잖아.
좋다!
시작! 이야!
3!
3, 2, 1!
2! 1!
어!
설마.
오, 뭐야!
야! 이게 뭐야!
야! 야! 눈웃음 치고 있는 이브이.
이거 이분이 좋은 거잖아!
고마워, 토니.
이거 내가 준 거야?
어.
아!
와!
결국 나인테일 나와버렸죠.
<laughs>
결국 유라의 바람대로
어떻게 나 깨비드릴 줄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다.
우리가 뽑은 거 각각 4장 중에 다른 게 한 장밖에 없다.
그래, 어머.
무슨 일이고?
너무 좋아.
아, 좋은 띠부띠부씰은 안 나왔지만 피자라도 맛있게 먹자.
<laughs> 자, 그럼 피자 빨리 먹고 또 띠부띠부씰 있는 잠만보 피자 구하러 가야지!
또!
또!
또 구하러 가야 돼.
당연하지. 따라와!
알았다.